이런 행동은 절대 하지 마세요.
네.
어떤 행동이요?
왜 그러냐? 7월 달에 이제 뭐 상가집 갔다 왔어요. 뭐 가구 같은 거. 이는 가구 같은 거 바꾸지 마세요. 7월 달은 가구 같은 거 바꾸시면 동토나고요. 가구 같은 거 안 바꾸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8월 달에 또 8월 달에는 이 TV 같은 거 장례식장 갔다 와서 TV 같은 거 뭐 갑자기 바꾼다는 둥 막 이래요. 어떤 분들은. 그러니까 그런 행동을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. 8월 달에. 그리고 9월 달에는 뭐 친구들 집에 가서 뭐 자고 온다는 둥 뭐 그러시면 안 돼요. 뭐 친구들 나가서 저기 이렇게 하다 보면 엄마들도 그렇고 요새들은 여행 가면서 이렇게 바깥에 나가서 친구네 집 가서 자고 친구네 집 놀러 갔다가 뭐 자고 온다고 막 그러신 분들 있어요. 이제 그래도 9월 달에는 절대 그러시면 안 돼. 친구네 집 가서 애군을 그거를 거기서 자고 오면 애군을 묻어온다 그래요. 그래서 절대 그런 행동하지 마시고요. 그리고 또 10월 달에는 뭐 어디 나가서 진짜 뭐 여행 가서 돌 같은 거 이쁘다고 돌 같은 거 주워 오시는 분들 있어요. 절대 그러지 마세요. 10월 달에는 그게 동토납니다. 그러니 돌 같은 거 주워 오지 마시고요. 그리고 뭐 분재 같은 거 뭐 그런 것도 갖고 오지 마세요. 동토납니다. 그리고 11월 달, 그리고 11월 달도 또 달마 그림들 많이 이렇게 사서 걸어 놓으신 분들 많아요. 근데 달마 그림을 거실에만 놓으시지 절대 안방 같은 거 옮기지 마세요. 옮기시면 애군이 아프고 애군이 옵니다. 11월 달. 그리고 12월 달. 12월 달에는 신발 같은 거, 핸드폰 같은 거 바꾸지 마세요. 12월 달에는. 바꾸시면 애군이 진짜 안 좋습니다. 안 좋으니까 그런 거 삼가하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그런 거 삼가하셔서 좀 참았다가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 애군 같은 거 몰고 들어오지 마시고요. 그냥 그렇고 좀 잘 참았다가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네, 감사합니다.